전 세계를 뒤흔든 사스의 공포, 이십 세기 흑사병이라 불리는 광우병 파동, 인류 최대의 난치병 에이즈의 재앙, 그리고 인간을 위협하는 신종 바이러스의 출현. 시시각각 엄습해오는 자연의 응징 앞에 과연 우린 어떻게 맞서야 하는가? 세계 제일의 장수국가 일본. 그 장수 비결에는 일본인 특유의 자연식 식생활과 부적합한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다양한 건강보조식품들을 선택하는 생존 전략이 깃들어 있다. 그렇다면 현재 그들은 무엇을 선택하고 있을까?
小麦若葉を買いに。
軽くなった感じがします。はい。
푸른 피라 불리며 체질적으로 건강에 민감한 일본인의 선택을 받고 있는 생활 깊숙이 뿌리내린 아오지루 청즙. 일본의 자연주의 열풍을 주도하며 이십일 세기 건강해법으로 떠오른 청즙은 과연 무엇인가? 최근 우리나라는 서구적인 식생활 변화로 인해 암을 비롯한 성인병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다. 사 대 사망 원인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성인병은 십 년 동안 비만 삼 점 삼 배, 당뇨 오 점 팔 배, 고혈압 칠 점 삼 배 증가해 현재 우리나라 성인 세 명 중 한 명은 성인병을 앓고 있으며, 사망 원인 일 위를 차지하는 암은 십 년 동안 위암 일 점 팔 배, 간암 삼 점 이 배, 폐암 삼 점 이 배, 유방암 사 점 사 배, 대장암 삼 점 오 배 증가해 전체 사망자 네 명 중 한 명은 암으로 사망하고 있다. 그렇다면 암과 성인병과 같은 질병이 생기는 근본 원인은 무엇일까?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간이 흡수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가 궁극적으로는 조직의 손상을 초래해 결국 질병을 일으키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다.
활성산소는 말에서 이미 그 의미하듯이 산소의 변형물입니다. 산소의 변형물인데 이것은 우리 몸에서 항상 생기는 물질입니다. 근데 정상에서는 생기고 없어지고 생기고 없어지는 게 균형이 딱 맞아져 있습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 많이 생성된 거거나 되거나 아니면 생성 능력이 떨어지거나 하면 그 활성산소가 남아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 활성산소는 아까 독성이 강하다고 그랬죠? 그러면 세포 내에 있는 구조물들을 자꾸 공격을 하면 세포는 이제 망가지게 되는 거죠. 이거를 산화적 스트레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독성을 가진 활성산소는 스트레스, 음주, 흡연, 방사선, 자외선 등에 의해 증가 발생하게 되며 체내에 남은 다량의 활성산소는 자신의 세포막을 공격한다. 활성산소의 공격을 받은 세포는 구조가 손상되고 세포 내 중요한 정보가 저장되어 있는 디엔에이가 활성산소의 공격에 계속 노출되면 디엔에이는 돌연변이를 일으키고 유전정보가 변형되어 결국에는 암으로 발병되는 것이다. 결국 암을 비롯한 질병의 구십 퍼센트는 활성산소가 그 원인인 것이다.
지난 수십 년간 진행된 산업화는 현대인의 생활습관을 변화시켰으며 활성산소를 증가시켜 각종 질병의 증가를 초래했다. 그렇다면 현대인들의 질병으로부터의 안전지대는 과연 없는 것인가? 활성산소를 타파하는 영양의 보고 야채. 그렇다면 활성산소는 어떻게 제거되는 것일까? 노화와 질병의 근본 원인으로 밝혀지고 있는 활성산소는 인스턴트 식품이나 육류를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면 일정량을 유지하지 못하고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 다량으로 발생하게 된다. 체내에 많아진 활성산소는 산화 반응을 일으켜 세포의 죽음을 초래하고 결국에는 질병을 유발시키는데, 이때 녹황색 야채의 풍부한 항산화 물질이 독성을 발휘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함으로써 세포의 산화 반응을 억제하고 질병이 유발되는 것을 막는다. 물에 타서 먹도록 가루로 만들어진 야채, 청즙. 다케무라 씨는 집에서 간편하고 손쉽게 마실 수 있게 청즙을 열 개 타서 보리차 같은 일반 차 대신 음료수로 활용하고 있다. 지금과 달리 꽤 통통한 편이었던 그녀가 청즙을 먹기 시작한 건 사 년 전, 체중 감량에 성공하면서부터다.
で飲み始めてから、えっと、痩せまして、あと便秘も治って、お肌も綺麗になってね、人。
이처럼 일본인 생활 깊숙이 뿌리박고 있는 청즙이란 과연 무엇일까?
青汁は、えー、現代病を治す、えー、生の、えー、食品で、そこの予防効果がこの青汁が食品が最も予防効果が高い。この生のクロロフィルを体内に入れるとですね、体内の有毒な成分を吸って体外に吐き出す力があるんです。青汁はですね、あの別名青い緑の血液と言われてるんですね。青汁の分子構造と血液の分子構造がほぼ同じです。これをあの治す力、あの先ほど言いましたように、その腸壁一枚で血に変わる、血がいっぱいできることによって細胞内が活性化するというのが一つの原因です。
지금은 비록 건강해 보이지만 그는 불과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심근경색 환자였다. 어느 날 갑자기 심장 발작으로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갔던 그는 의사의 권유로 운동과 함께 청즙을 먹기 시작했다. 삼 년 전 심장 발작을 일으킨 그날 이후 그는 하루도 빠짐없이 청즙을 마셔오고 있다.
えーまあ、スポーツも併用しながら飲みましたところ、えー、血圧も下がりましたし、それから、えー、体も非常に軽くなって、えー、その後心臓の発作も一切起きてないと、こういう状況ですけど。はい。
그런데 심근경색의 치유에 있어 청즙이 어떤 영향을 미친 것일까?
これによって体をきれいにする作用がある。血を増やして、しかもその血ができる血がきれいな血であるということですね。えー、青汁を飲んでですね、はい、えー、約に、さんじかんでこのような赤い血になって、しかも赤血球がだんだん離れていって、こういう中にこう体液が流れるようになると、ドロドロの血からサラサラな血へ変わるわけです。
그렇다면 어떻게 혈액의 흐름이 부드러워졌을까? 혈액 속의 활성산소가 증가하면 활성산소의 공격으로 혈관 안에는 염증이 생기게 되고 염증 반응이 누적되면 혈관이 좁아져 심근경색 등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때 청즙의 풍부한 항산화 물질이 다량 투입되면 염증 반응을 억제해 다시 혈액의 흐름이 원활하게 되는 것이다.
人の体の中で病気のもとは炎症を起こしているもの、ないしはこういう出来物になっているもので、それがですね、腫れてるものは熱を持ってますから、青汁は飲むことによってその熱を冷ますんですね。炎症を抑える。でしかも体の中にできている悪性のものをきれいにする力があるんです。
이처럼 청즙 시장이 성장하게 된 데에는 지난 구십육 년 일본 전역을 강타한 오일오칠 파동이 상당한 영향을 미쳤다. 수입산 쇠고기에서 대장균이 검출되면서 먹거리에 대한 불안감과 함께 면역력이 화두로 떠올랐고, 그에 따라 생체 방어 역할을 하는 기능성 물질과 체내 흡수율에 관심이 모아졌다. 그 결과 엄청난 양의 건강보조식품이 시장에 쏟아져 나왔고, 바로 이 과정에서 청즙이 두각을 나타내게 된다. 그럼 다양한 건강보조식품 가운데 청즙이 주목을 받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えー、野菜を、を取りますと、消化吸収までに約、えー、にじかんはんかかるんですが、液状になったジュース化された青汁はですね、じゅうごふんで体内にあの吸収されます。そこが大きな違いです。はい。
그럼 청즙이 체내에 잘 흡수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청즙세포와 야채세포를 현미경으로 보면 야채세포의 경우 체내에 흡수되지 못하도록 양질의 영양소가 단단한 세포벽에 둘러싸여 있는 반면, 동결건조 공법에 의해 만들어진 청즙세포의 경우엔 세포벽이 제거돼 있다. 바로 이 차이가 체내 흡수율의 차이를 가져온 것이다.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 보리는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푸르게 싹을 틔우는데, 어린 보리잎, 그 중에서도 특히 초엽이 발생한 후 약 이십 센티미터 전후의 보리 새싹에는 영양물질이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こう雑草を取るような農薬みたいなものですね。まあ、それをかけると、まあ、草は大抵除くんですけども、麦だけはもうしっかりと育ってる。これはそういう農薬に対して強い抵抗力を持っているので、その抵抗力というのは活性酸素を抑えて消去してくれる力が非常に強いんですけども、その活性酸素強いっていうのは、その中にあの酵素エスオーディー、 superoxide dismutase という活性酸素を分解する酵素、これが非常にたくさんあって、したがってそれを食べると人の体の中でも活性酸素に対する抵抗力が強くなってくると。
어린 보리잎의 효능이 새롭게 조명되면서 학계 연구 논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최근 발표에 의하면 항산화, 항염, 혈압 강화, 항궤양 등뿐만 아니라 암의 억제 효과까지 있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고 미국 생물약학 잡지에 따르면 보리새싹 추출물은 에스오디 활성, 함량, 그리고 항산화 활성 작용이 매우 높다고 보고하고 있어 새로운 건강식품으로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받고 있다.